설 연휴는 잘 보냈어요? 이제 마지막 연휴네. <laughs> 너 어디 갔다 오느라고 이제 오늘 지금 영상을 찍게 됐는데, 자, 오늘이나 내일 영상 보시고요. 그리고 꼭 고쳐보시고 확인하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마플 204쪽에 터프 문제를 보시면 406번 문제부터 봅시다. 자, AD와 CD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ACD에서 AC의 수선의 발을 2라고 했고요. 점 D에서 AC와 평행한 직선을 만드는 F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씩 표시를 한번 해보자. 자, 누구? AD와 BC 같게 잡읍시다. 이등변이네요. 그러면 그 다음에 D에서 수직하게 내립시다. 수선의 발을. 그러면 요 길이와 요 길이 같겠죠. 그 다음 누구? AC와 DF가 수직, 아니 평행이래요. 그러면 동위각에 의해서 세타예요. 자, 몇 가지 사실을 좀 표시를 하면 여기가 X라고 하면 이등변이기 때문에 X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세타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중요한 사실은 이게 직각이라는 사실을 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AB의 길이가 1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AC의 길이는 누구냐면 코사인 세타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AE의 길이는 2 코사인 세타분의 1이라는 값을 가질 거예요. 자, 이 사실을 가지고 이제 다 표시만 하시면 되는데요. 얘는 자, ED의 길이는 뭡니까? 네, 탄젠트 세타를 A2분의 ED, 탄젠트 세타죠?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A2분의 ED다. 그래서 얘는 2배의 코사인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 값은 AD의 값은 누굽니까? AD는 2배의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그래서 얘가 1 마이너스 2배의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즉 그래서 얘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당연히 코사인 세타는 D2분의 얘라서 얘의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1 곱하기 가로 1 마이너스 2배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을 갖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는 limit 세타를 먼저 여기도 붙여놓자. 세타는 0으로 갈 때, 자, 밑에 세타 2분의 1에 2배 코사인 세타분의 탄젠 세타. 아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분의 여기 2 빠졌다. 아니지? 이쪽이 2가 아니구나. 여기 코사인 세타분의 1에 1 마이너스 2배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이다. 자, 자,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맞죠? 자, 그러면 이제 필요 없는 부분. 자, 이렇게 하면 1이죠? 그 다음은 다 집어넣으면 1로 수렴하고요. 얘도 1로 수렴하기 때문에 이 값이 2분의 1. 얘도 얘는 1. 나머지는 여기. 이렇게 하면 4분의 1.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8분의 1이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요. 자, 밑에 있는 407번의 문제도 천천히 보면, 자, 한 변의 길이가 4인 선분 AB를 한 변에, 아니, 4인 선분 AB를 한 변으로 하고 AC의 길이와 BC의 길이가 같다. 그러면 자, 그 다음에 AB의 연장선 위에 AC와 길이가 AD 같은 놈을 잡고 또 이등변이고 2세타. 자, 문제를 잘 보시면 뭐야? 이거의 길이 같은 이등변이고요. 얘도 같은 이등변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삼각형 누구에서? ADP에서 삼각형 ABP의 넓이를 뺍시다. 그럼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S세타의 값이 나오니까. 자, 그래서 누구의 길이를? 우리 AC의 길이를 찾아야 되죠. 자, 그럼 여기를 잘라요. 수직하게 자르면 요거의 각이 2분의 세타가 돼요. 그러면 바닥이 2니까 얘와 얘를 이용하면 사인이거든. 그래서 <clears throat> 사인 2분의 세타가 AC분의 2다. 그래서 자, AC의 길이는 사인 2분의 세타분의 2예요. 자, 우리 이걸 x라고 좀 합시다. 그러면 얘가 x, 얘가 x. 그럼 이쪽 넓이를 구하는데 쉽게 표시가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을 자르면 우리가 구하자는 넓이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계산하면, 자, S세타는 2분의 1의 x제곱 제곱 사인 2분의 세타다. 마이너스 2분의 1의 4x. 얘가 x죠? 얘 4지? 요걸 빼는 거지. 4x의 사인 누구다? 2세타다. 즉 누가 빠진다? 2분의 1의 x의 사인 2세타를 뺄 수 있어요. 그럼 빼내면 남는 게, 자, x 남죠. 빼기 2분의 1 빠지고 사인 x 빠졌으니까 4만 남겠네요. 근데 여기다가 이게 S세타인데 세타를 곱할 거래요. 그럼 세타를 곱한 다음에 limit를 붙이면 되는 거죠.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자, 그러면 x가 과연, x가 아까 했지만 사인 2분의 세타분의 x예요. 그래서 이 부분 얘를 잠깐 가져와서 계산을 잠깐 합시다. 자, 사인 2분의 세타분의 2 빼기 4는, 자, 정리하시면 2 빼내고 아, 그냥 이거를 이러지 말자. 그냥 네, 여기서 그냥 가져와서 x를 넣자. 그러면 자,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2분의 1에 자, sin 2분의 세타에 2, 요 세타 있죠? 세타 가져와. 그 다음에 얘를 집어넣을 거예요. 집어넣은 다음에 그러면 자, sin 2분의 세타에 2 sin 2세타 마이너스 4 sin 2세타라는 값을 갖게 돼요. 그러고 나서 집어넣어 보면 자, 이 부분이 뭔데? 네, 4로 수렴하죠. 분명히. 그 다음에 얘는 누구로 수렴해요? 8로 수렴하죠. 여기 앞에 2 있어서 8로 수렴하게 되고요. 얘는 0이에요. 그래서 이 전체 값이 8이에요. 8. 그러면 2, 8에 16. 답은 16이라는 값을 갖겠습니다. 네, 그냥 계산하지, 통분하지 이런 거 하지 말고 바로 집어넣으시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자, 밑에 있는 8번 문제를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마름모입니다. 네, 마름모. 그 다음 점 C에서 AB의 연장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E라고 하자. 그럼 E에서 선분 AC의 수선의 발을 F라고 하자. 그 다음에 EF와 ABC 교점을 G라고 하고 DAB, 아이고, 세타. 그럼 마름모이기 때문에 얘 세타죠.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DAB. 네. 그러니까 2분의 세타, 2분의 세타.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삼각형도 여기가 2분의 세타라는 사실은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네.
그러고 마름모 평행. 여기는 세타네. 얘는 1이네. 아, 그럼 여기가 나오네. 여기가 뭐예요? 코사인 세타죠. 그 다음에 CE의 길이는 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하면, 자, 자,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얘가 x, 즉 x랑 2분의 세타랑 더하면 90도라서 요게 또 2분의 세타예요. 그럼 여기 가지고 문제를 풀자. 즉 무슨 말이야? 여기 요 삼각형에서요. 나는 요 2분의 세타를 이용해서 요 길이 하나 구할 거예요. 자, 그러면 누구야? 사인 2분의 세타가 네, 여기에요, 지금. 자, 그러면 여기 90이니까 사인 2분의 세타는 사인 세타분의 2c라서 2c의 길이는 자, 누구라고요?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가 되죠. 그러면 자, 이때 이제 여기 보라색 삼각형을 보세요. 나 넓이 구하고 싶다며? 근데 지금 진하게 색칠 이것만 구하면 되지. 근데 바닥이 누구예요? 바닥이 EC. 그러니까 탄젠트 2분의 세타를 이용하면 네, 이 G의 값은 탄젠트 2분의 세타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예요. 자, 이 부분은 내가 누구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이 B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얘를 가지고 요 각을 이용해서 EC를 구하고 EC를 구한 다음에 다시 얘를 구하는 거예요. EG를. 그럼 넓이 값이 나온단 말이야. 자, 넓이는 S세타는 면 세타 5제곱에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자, 2분의 1에 탄젠트 2분의 세타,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예요. 자, 그럼 세타가 5개고 사인이 4개, 탄젠트 되니까 답이 되죠. 그러면 2분의 1, 2분의 1, 얘는 1, 2분의 1, 2분의 1, 즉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답은 16분의 1이라는 값을 가지면 됩니다. 자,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 네. 자, 409번의 문제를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입니다. 네. 2인 선분 AB. 이때 중심 A 위에 점 P의 중심이 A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AP인, 자, 이런 부채꼴을 잡았답니다. 그 다음에 BP의 위에 BP 위에 점 R은 PR과 PB가 3대 7이 되는 3대 7이 되는, 네, 얘를 잡았습니다. 그때 네, 자, 그때 AB 위에 O라고 할 때 선분 OR과 PQ의 교점을 T, 그 다음 O에서 선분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자, 모양을 잘 보시면 결국엔 이거예요. 빨간색 모양. 이 부분에서 여기 지금 요 두 개 부분을 버리면 요 S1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파란색 부분에서 여기를 버리면 되죠. 그래서 지금 비어있는 공간들을 S3, S4라고 해서 나는 이렇게 구하겠다는 얘기예요. 부채꼴 A, Q, P에서 빼기 S3, S4를 하면 이게 S1이 되는 거고, S2는 똑같이 부채꼴 이번엔 O, 부채꼴 O, B, R에서 누굴 뺀다? S4를 빼겠어요. 자, 그러면 얘를 빼보면, 부채꼴을 구하고 뺍시다. 빼보면 <clears throat> 되는데, 이제 그럼 빨간색으로 돼 있는 요 부채꼴을 뺄 거예요. 자, 그런데 AP의 길이 AQ, 네, 세타입니다. 그러면 여기 보조선을 하나 그읍시다. 요렇게 수직. 그러면 AP의 길이는 누구? 코사인 세타 AB분의 AP. 그래서 얘가 누가 된다? 2 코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지금 삼각형 여기서 본 거예요. 요 삼각형 수직. 자, 이렇게 삼각형에서 보면 2 코사인 세타가 돼요. 네. 그럼 이제 부채꼴 누구? 네. 얘 부채꼴의 넓이는, 자, 쓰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에 2배 코사인 세타의 제곱 곱하기 세타다. 그럼 S3 이 삼각형의 넓이도 구합시다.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가 1이죠. 그래서 자, 빗변이 1이기 때문에 AH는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얘는 사인 세타가 되죠. 즉 빼기 2분의 1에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입니다. S4는 구하지 않을 거예요. 왜? 빼보면 지워지겠죠. 분명히. 네. 그 다음에 이제 요 부채꼴, 네, 여기를 구할 거예요. 그런데 자, 여기를 구할 때 연장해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이제 아니, 네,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2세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 P, B의 호를 구할 거예요. 얘가 1이에요. 그러면 호의 길이는 R세타니까 2세타가 돼요. 그걸 7대 3으로 나눴다 그랬으니까 RB의 호의 길이는 10분의 7 곱하기 2세타가 돼서 5분의 7세타가 돼요. 자, 그럼 여기가 5분의 7세타예요. 그럼 이제 부채꼴의 넓이는 뭐가 됩니까? 여기 이번에 어떤 공식 쓸 거야? 2분의 1의 RL 세타같이 보이네? RL이라는 공식을 쓰면 2분의 1에 반지름 1 곱하기 5분의 7이 5분의 7세타가 넓이가 돼요. 그런 다음 빼기 누구? S4를 하면 돼요. 자, 그래서 빼면 지워지고요. 남는 놈만 구하면, 자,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OH의 길이. 자, 근데 OH의 길이는 나 구하지도 않았네요. 자, H는, 네, OH의 길이는 사인 세타죠? 구해놨네. 자, 사인 세타에 2분의 1이 다 지워져서요. 생략하고요. 약분됐을 거니까 지워지면, 자, 4배의 코사인 제곱 세타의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 빼기 5분의 7 세타. 그러면 세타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세타, 5분의 7 세타 세타 지워져요. 그래서 누가 남냐면 얘는 0을 집어넣으면 4고요. 4 빼기 얘는 1이고요. 얘는 5분의 7이 됩니다. 그래서 4 빼기, 아니 뭐야, 3 빼기 5분의 7, 5분의 15 빼기 5분의 7이라서 네, 5분의 8. 그래서 답이 잘못 나왔다. 잠깐만요.
자, 어디 부분이 실수가 있을지 좀 봅시다. 지금 아이고. 자, 잠시만. 지금 내가 S1에서 S3를 뺄 때 2분의 1을 지웠잖아요. 2분의 1을 지우는 게 아니라 2분의 1을 뺐어야 돼요. 알겠어요? <laughs> 자, 그래서 나온 값에다가 2분의 1을 하면 네, 5분의 4예요. 그래서 40이라는 값을 가질 거예요. 저는 실수했네. 왜냐면 뺄 때 2분의 1이 지워지는 게 아니라 2분의 1을 공통으로 빼내시는 거예요. 네. 분명히. 그래서 빼내서 계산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자, 그다음 도형 여기까지가 마무리되고요. 한번 영상 보시면서 자기 풀이랑 비교 한번 해세요. 도형은 꼭 하나의 풀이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좀 비교하면서 자기 풀이랑 매칭을 시켜보세요.